저희는 국내 최고 수준의 인증팀을 보유하고 있고 연구소와 연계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필요 인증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존 제품의 기능을 고도화하여 하이테크 시장에 진입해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키겠다는 전략을 갖고 있으며 병원용에서 가정용으로 시장을 확대하여 매출을 신장시킬 계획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스토스 대표이사 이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비스토스는 생체신호 진단 및 치료 의료기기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비스토스라는 사명은 생체신호 종합 솔루션을 뜻하는 Bio Signal Total Solution의 머리글자로 구성된 것입니다. 저희 주요 제품은 태아 관련 제품, 신생아 관련 제품, 환자 감시장치, 가정용 의료기기 및 기타 제품으로 구분되며 현재 뇌 관련 제품을 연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비스토스의 핵심 경쟁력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이십 년 이상 연구개발을 통해 지속적으로 축적해온 기술력입니다. 의료기기는 기초기술 및 공학기술을 비롯하여 다양한 기술이 집약된 것이기에 고난이도 산업에 속하며 시장의 진입장벽이 매우 높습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이십여 건 이상의 특허는 단순히 상징적 보유 수준이 아니라 양산 제품에 실제로 적용되는 실용적 기술입니다. 비스토스는 임신 초기부터 태아의 건강을 측정하는 의료장비인 태아 심음 측정기와 태아 감시장치를 국내 최초로 개발 및 상용화하였고, 지속적으로 시장의 니드와 트렌드를 읽어 혁신 기술을 개발하는 기업이 되고자 노력 중에 있습니다. 둘째, 풍부한 고객풀과 다양한 판매 루트입니다. 비스토스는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전 세계 백이십여 개국의 수출로 달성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이 넘는 업력 동안 확보한 고객 리스트는 일만여 개에 달하며 국내외 개인 병원에서부터 대학병원은 물론 각국의 입찰, 유엔과 엔지오 단체 등 다양한 판로를 통해 매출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풍부한 고객풀과 다양한 판매 루트는 각국의 경기 흐름에 따른 시장 상황을 보완해주기 때문에 안정적인 매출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셋째로, 의료기기 업계 최고 수준의 품질 시스템 및 인허가 능력입니다. 비스토스는 지엠피, 아이에스오, 엠디샵 등의 국제 품질 시스템 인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각 제품별로 국내 인증인 엠에프디에스부터 유럽 씨이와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보유하고 있어서 전 세계 대다수 국가의 제품 등록 및 판매가 가능합니다. 의료기기는 임상적 유효성, 안전성, 사용성 등을 보장해야 하고 품질 시스템을 갖추고 주요 인증을 획득해야 하며 또한 각 국가별 등록을 득해야만 비로소 판매가 가능합니다. 저희는 국내 최고 수준의 인증팀을 보유하고 있고 연구소와 연계해서 빠르고 정확하게 필요 인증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스토스는 생체신호 진단기술 기반 제품을 다변화하여 지속적인 매출 성장을 실현할 것입니다. 주력 제품군을 병원용 의료기기, 가정용 의료기기, 뇌 관련 의료기기 세 개 군으로 구분하고 각 군의 전략 모델 개발에 집중 투자할 계획입니다. 또한 기존 제품의 기능을 고도화하여 하이테크 시장에 진입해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키겠다는 전략을 갖고 있으며 병원용에서 가정용으로 시장을 확대하여 매출을 신장시킬 계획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전략 제품은 병원용 제품군은 태아 이씨지 추출 신호 기반의 fetal 모니터 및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복합형 인큐베이터, 가정용 제품군은 신생아 돌연사 방지 및 모니터링을 위한 스마트 베이비 모니터, 뇌 관련 제품은 청소년기에 주로 나타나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즉 에이디에이치디를 전기자극으로 치료하는 제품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향후에 에이디에이치디 제품 기술을 근거로 치매 치료기 개발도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앞서 설명드린 제품에 대한 기초기술을 이미 확보한 상태입니다. 향후 이, 삼 년 내에 인허가를 득하고 판매를 목표로 개발 중에 있으며, 이러한 제품들의 성공적인 개발과 시장 런칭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 일억 불 수출을 달성하고자 합니다. 비스토스는 국제회계 기준과 국제의료기기 품질 시스템을 항상 만족시켜왔고 이십 년이 넘는 업력 동안 국내외에서 인정받아온 믿음과 신뢰의 기업입니다. 비스토스는 최고의 제품 개발 및 생체신호 미개발 분야 개척을 통해 인류의 의료복지 향상에 기여하고 열정적인 연구개발과 의욕적인 영업활동을 통해 지속적으로 성장해서 그 결실을 투자자분들에게 돌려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비스토스에 대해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